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바른 몸통 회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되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몸통 회전을 한다라고 하시면 백스윙을 하실 때 경추가 조금 이렇게 구부정하신 분들도 있고, 혹은 허리에 아치 형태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흔히 말하는 오리 엉덩이처럼 hip up을 많이 시켜 놓으신 분들이 백스윙을 하셨을 때 이렇게 들리면서 꺾이는 허리 커브가 생기는 몸통 회전을 많이 보실 수 있고, 경추가 구부정하신 분들은 머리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많이 이동이 되는 스웨이 형태의 몸통 회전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medicine ball을 활용해서 연습을 해보셔도 좋고, 클럽을 잡으시고 올바른 백스윙과 다운스윙에 대한 몸통 회전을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으세요. 연습을 하시기 전에 이제 백스윙 쪽은 저희가 왼다리를 내 신발 하나 정도, 반보 정도 뒤로 빼놓으시고 어깨에 클럽을 대신 후에 왼발은 약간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셔도 좋고, 왼발은 아예 엄청나게 뒤꿈치를 다 떨어뜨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때 오른발은 약간 지탱을 해주시면서 백스윙을 충분히 이렇게 꼬아주시는 거예요. 꼬임을 가실 때 좀 주의하시면 좋은 게 복부, 코어의 힘이 바깥쪽으로 향한다든지 혹은 너무 옆으로 들어가지 않게 이제 무릎과 발바닥은, 발바닥을 저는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발바닥은 조금 버텨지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지면을 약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스윙 턴을 쭉, 쭉 해보시다 보면 처음에는 되게 불편하실 거예요. 불편하신데 몸통 회전을 쭉 이렇게 스트레칭을 시키시고 나서 왼다리를 어드레스 잡는 위치에 그대로 다시 돌아오시면은 한 번 더 몸통 회전을 하시면은 훨씬 더 우리 복부 쪽에 코일링 되는 느낌, 꼬임을 많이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 느낌으로 한 오 회 정도, 십 회 연습을 하신 후에 백스윙을 쭉 해보시게 되면은 훨씬 더 버티면서 몸통 회전을 된 느낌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럼 반대로 오른다리를 빼고 다운스윙을 하실 때 대부분 많이들 되시는 게 회전을 너무 신경 쓴 나머지 허리만 너무 고관절이 이렇게 펴지면서 많이들 도세요. 이렇게 배치기라고 하죠. 얼리 익스텐션인데 배치기도 많이 되시고, 나는 배치기가 너무 많이 돼서 좀 잡아놓고 하셔야 된다 하시다 보면 오히려 이렇게 하체가 좀 막히는 이런 블락 현상이 좀 많이 생기시는 아마추어 분들도 계신데, 이건 반대로 오른다리를 이렇게 빼놓으시고 똑같이 왼발 발바닥에 지탱이 되게, 발바닥에 대한 저는 느낌을 강조를 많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상체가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허리가 아치 형태로 꺾이지 않고 충분히 몸통 회전이 되면은 이 왼발 바닥의 체중이 되게 많이 지탱이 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몸통 회전을 충분히 이렇게 그려주시고, 만약에 내가 Medicine ball이 있다라고 하시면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되실 텐데, 런지 하듯이 이렇게 몸 앞에 두시고 런지 자세를 어느 정도 뭐 비슷하게, 뭐 아까보다는 보폭, 보폭을 좀 넓혔는데 이런 상태에서 발바닥에 지탱을 충분히 해주시면서 몸통을 쭉, 쭉, 쭉 하신 느낌을 기억을 하시고, 반대로 오른다리를 빼놓으시고 쭉, 쭉, 쭉 해서 왼발에 지탱된 느낌을 기억을 하시면서 이렇게 실제 스윙을 하실 때도 그 느낌을 기억을 하시면서 스윙을 하시면 훨씬 더 올바른 몸통 회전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한번 보시면 지탱이 돼주면서 몸의 회전을 이런 식으로 올바른 몸통 회전만 잘 기억을 하시고 치시더라도 훨씬 더 허리를 돌려야 되고 하는 것보다 지면 자체를, 하체를 굉장히 잘 사용함으로써 올바르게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몸통 회전이 좀 적게 되시는 분들이나 좀 하체가 좀 많이 흔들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연습 방법을 통해서 좀 올바르게 몸통 회전을 하시면 더 즐거운 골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즐거운 골프 하세요.